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목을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당신이 수익형 부동산을 반드시 소유해야 하는 이유. 특히 직장인분들은 꼭 봐주세요. 제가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한 장짜리에 제가 중요한 내용들을 잘 요약해서 핵심만 여러분들께 짧고 굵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첫 번째 상단에 보시면 국민연금, 수급, 물가상승률 추이 이렇게 돼 있고 2020년도에 발표되었던 국민연금 평균 수급액을 제가 이렇게 그래프로 자료로 제가 돼 있는 게 있어가지고 국민연금공단과 연합뉴스 자료를 제가 캡처를 해왔습니다. 물가상승률이 3.6%에서 점점 점점 내려가는 걸로 볼 수 있고요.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이 2003년도에는 60만원 조금 안 됐었는데 2019년도 재작년이죠. 86만 9천원입니다. 이것은 소득에 따라 가지고 연봉에 따라 가지고 각자 개인별 또 근무 연수에 따라 가지고 개인마다 다 다를 것인데요. 관련돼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평균 2019년도에 직장 근로자라면 한 80만원 중반대를 국민연금으로 받겠구나. 65세 이렇게 뭐 기준이겠죠. 60세, 65세 요즘에 요 정도 기준일 건데 이 정도에 내가 은퇴퇴직한다면 80만원 중반대를 받겠구나. 그 다음에 오른쪽 위 상단에 오른쪽을 보시면 KB금융경영연구소 제공 관련돼서 2020년도 자료입니다. 엄청나게 자료가 많은데 은퇴 후 대비를 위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저축 투자액과 실제 저축 투자액입니다. 관련돼서 연소득이 1200에서 200, 2400, 또 연소득 2400에서 3600 이렇게 점점 많은 순서대로 네 그룹으로 나눴고요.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검은색 줄이 있고 하단에 보시면 노란색 줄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노란색은 실제적으로 내가 저축 투자하는 액수이고요. 그 다음에 검은색 동그라미는 실제적으로 내가 생각했을 때 노후 대비 필요해서 이 정도를 해야 되는데 노란색만큼 밖에 실제적으로 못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관련돼서 연소득이 낮은 부류죠. 그러니까 2,400만원 이하, 1,200에서 2,400만원 내가 연소득을 받고 있는 이분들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필요 저축 대비 실제적으로 저축액 비율을 보니까 30%가 안 되더랍니다. 여기 보시면 100만원 조금 내가 월 이 정도를 내가 투자를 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는 31만원, 노란색이죠. 그래서 29% 정도 내가 밖에 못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연소득이 점점 점점 높아가면 높아질수록 여기 보시면 29%, 52%, 62%, 74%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내가 뭐 직장 근로자로서 내가 연소득이 많으신 분들이 상대적으로 오히려 더 노후 대비 실제적으로 투자 저축하는 액수가 많아지고 있다.
점점 점점 내가 뭐 조금 여유가 있다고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그만큼 저축액이 상대적으로 연소득이 낮으신 분들보다는 높다, 이런 현실적인 얘기 같고요. 1인 가구 평균 투자 저축 금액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70만 원인데 은퇴 대비 필요한 투자 저축 금액은 123만 원이다. 이 전체 연소득 전부 다 합쳐가지고 평균적으로 나온 금액이 70만 원 대비해서 123만 원. 그러니까 123만 원이 필요한데 70만 원밖에 못한다, 이런 얘기겠죠. 자, 이걸 대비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나는 국민연금을 은퇴 퇴직했을 때는 한 이 정도 내가 예상적으로 받을 건데, 실제적으로 현재 내가 여기 보시면 1인 가구 이 조사를 했었는데 1인 가구들이 연소득별로 대비해서 이 정도를 내가 은퇴 퇴직 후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현재 실제적으로는 이 정도밖에 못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한번 맞는지 한번 보십시오. 내가 예를 들어서 2,400에서 3,600만 원 사이인데 평균적으로는 원래 108만 원을 저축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56만 원밖에 실제적으로 못하고 있구나라고 평균적인데 내가 여기도 많은지 적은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왼쪽 하단부에 보시면 동일한 KB금융연구 경영연구 자료고요. 여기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 남성, 여성 연령대별로 내가 언제 정도 은퇴를 할 것이다 라고 돼 있습니다. 남성은 보통 20대부터 50대까지 보면 60대에 은퇴 퇴직할 것이라고 본인이 예상하는 거죠. 여성분들은 50대 후반입니다. 그래서 은퇴 퇴직 평균이 61.3세라고 나오네요. 자, 요 경우를 대비해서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는 보통 선배들이 이 정도에 나가더라. 보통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평균이기 때문에 여기보다 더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대비해가지고 내가 현재 은퇴 퇴직하기 전까지 내가 남은 근로 연수, 실질적으로 월급을 내가 계속적으로 탈 수 있는 남아있는 연도가 어느 정도 연수가 남았는지 우리가 계산할 수 있겠죠. 오른쪽에 보시면 약간 또 안타까운 이것도 내용인데 은퇴퇴직 준비를 위한 관심도입니다. 관심도인데 여기 보시면 검은색과 하얀색은 거의 준비하지 않고 있고, 여기 보시면 20.9% 노란색이 준비하고 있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 또 보시면 연소득이 낮을수록 노란색 칸이 적죠. 그 다음에 4,800만 원 이상 고액 연봉자로 가면 갈수록 은퇴퇴직을 더 준비하고 있다라는 비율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20대도 그렇고 30대도 그렇고 내가 이 연봉 받는 것이 많을수록 더욱더 은퇴퇴직에 내가 관심을 더 많이 하고 있고, 계속적으로 실질적으로도 오른쪽 위에 보시면 실질적으로 저축 또 투자하는 비율이 점점 좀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그러면 나는 도대체 언제 은퇴퇴직하는 것인가? 개인마다 다 다르겠죠. 한 번쯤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고, 내가 월 생활 필요 자금 대비해서 예상 노후 월 수입은 얼마 정도 될까? 아까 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월 필요 자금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내가 은퇴퇴직하고 나서 뭐 똑같이 생활해야 되기 때문에 뭐 식비도 필요할 것이고, 내가 여가생활비도 필요할 것이고, 뭐 교통비도 필요할 것이고 등등등 해서 생활 자금이 필요할 것인데, 근데 내가 나중에 은퇴퇴직해서 수입 있죠, 수입. 이 수입의 대표적인 예가 왼쪽 위에 보시는 국민연금이겠죠.
지금 여기 보시면 평균적으로 80만원대 중반인데 여기 대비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내가 필요한 생활비가 많이 부족할 겁니다. 80만원으로 이제 한 달 생활하기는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그 갭이 얼마나 될 것인가? 그럼 이 갭을 어떻게 내가 준비를 할 것인가? 부족한 갭을 무엇으로 준비할 것인가? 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국민연금 제외하고 또 다른 연금이 있겠죠. 뭐 개인연금도 있고 퇴직연금도 있고 뭐 내가 또 주택으로 받을 수 있는 주택연금제도 등등 이런 것도 있고, 예를 들어서 뭐 펀드 아니면 뭐 부동산, 주식 배당금 등등등 이 부족한 갭을 나는 무엇으로 줄일 것인가? 그리고 지금 내가 영상을 보시는 분이 나이가 다 다를 것인데요. 도대체 나는 몇 살 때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 맞는가? 제가 생각할 때는 나이가 여기 보시면 은퇴퇴직할 나이가 있겠죠. 내가 그 각 개인마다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마다 보통적으로 평균적으로 은퇴, 퇴직하시는 나이가 다 다를 건데요. 내가 지금 생각하는 나이대, 나는 지금 월급을 받을 수 있을 나이대까지는 저는 좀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고 보고, 그 이후에 은퇴 퇴직을 앞두고 한 2, 3년 전 또는 많아도 5년 그 안에는 나는 분명히 안정적으로 내가 계속적으로 월 현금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을 반드시, 또 수익형 부동산 이외에도 내가 계속적으로 월급을 대체할 수 있는 뭔가 현금 흐름이 발생할 수 있는 투자 자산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언제까지 내가 공격적으로 해야 되고 언제까지 대출 레버리지를 이용해가지고 계속적으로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월세 수익형, 또 주식, 배당, 펀드 등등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월급을 대체할 만한 현금 흐름이 어떤 것으로 내가 준비해야 될 것인가, 반드시 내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가 있죠. 계란을 절대 한 바구니에 담지 말 것. 이런 뭐 투자 격언이 있다고 하는데요. 무조건 시세차익형, 무조건 공격형 투자가 다 좋은 것이 아니고 내가 연령대별 그리고 은퇴퇴직하기 전에 적정하게 내가 준비할 수 있는 기간, 또 은퇴퇴직 후에는 내가 조금 더 안정적인 자산에 투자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내가 근로소득을 받고 있을 때, 월급을 받고 있을 시기에 반드시 준비하셔서 안정적인 부동산으로 따지면 월세 수익형 투자 쪽으로도 충분하게 내 자산을 계속적으로 분산 투자할 수 있는 이런 포지션이 돼야 된다. 그런 포트폴리오를 반드시 은퇴퇴직 후가 아니고 은퇴퇴직 전에 모든 것이 설계가 끝난 다음에 안정적으로 내 월급 이외에 현금 흐름이 창출될 수 있는 투자로 계속적으로 내 자산을 나누어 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 생각을 이렇게 마무리할까 합니다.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현실적인 투자 방법이 수익형 부동산을 통해서 내가 계속적으로 현금 흐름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